시간에는 지수 단원에서 거듭 제곱근 문제를 풀 건데 이 문제는 정말 고난도 문제라서 정신 바짝 차리고 봐야 됩니다. 자, 문제를 한번 보면 2 이상의 자연수 mn과 1이 아닌 서로 다른 양수 ab에 대하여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 기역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N이 홀수일 때, 자, n이 홀수일 때 a의 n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 그리고 b의 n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 자, 얘를 어떻게 표현하냐면, 자, n제곱근 a 그리고 n제곱근 b라고 표현하고, n이 홀수일 때는 실수인 제곱근이 하나밖에 없다는 것도 기억을 해야 돼요. N이 홀수일 때는 실수인 제곱근이 하나밖에 없다. 자, 그러면 이 그림을 쌤이 한번 그래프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그래프로 저 상황을 그림으로 그리면 x축이 있고 y축이 있고 y는 x의 5제곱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N이 홀수라고 했으니까 5제곱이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3제곱도 괜찮고 7제곱도 괜찮은데, 자, 그리고 그래프를 그리면 곡선이니까 뭐 정확하게 그릴 수는 없고 대충 그리겠습니다. 자, 이런 그래프가 되었을 때, 자, 우리가 A의 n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 또는 B의 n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은 어떻게 표현하냐면, 자, 쌤이 A의 여기 지금 n이 5라고 했으니까 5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은, 자, 얘를 x라고 두고, 자, x를 5제곱을 하면 바로 a가 된다 라고 식을 쓴 다음에 y는 x의 5제곱의 그래프와 y는 a의 그래프의, 자, 교점의 x좌표가 바로 x라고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그러면 a를 한번 표현해 보면, 자, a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얘가 y는 a라고 표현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교점의 x좌표, 이 좌표가 바로 5제곱근 a가 되고, 자, 그럼 b도 이제 표현해야 되는데 b의 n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이 a의 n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보다 더 커야 되니까 b가, 자, 이렇게 왔을 때 그래프가 좀 조금만 더 그려야 되겠네.
자, 여기서 만났다고 치면, 자, 이 지점을 5제곱근 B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교점이 생기도록 가로선을 그었을 때 얘가 바로 y는 b가 돼야 되겠죠. 그러면 이 상황이 바로 5제곱근 a가 5제곱근 b보다 작은 상황이 되고 5제곱근 a가 5제곱근 b보다 작게 되려면, 자, n이 홀수일 때 당연히 a 값이 b 값보다 작아야 됩니다. 그래서 기역은 참이 됩니다. 자, 기역은 참이 돼요. 자, 니은 한번 보겠습니다. 니은이 사실은 좀 많이 힘든 부분인데 n이 짝수일 때, 그럼 n이 짝수일 때는 그래프를 그리면 어떻게 그릴 수 있냐면, 자, x축, y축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N이 짝수라고 했으니까 이번에는 n을 4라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n이 4야. 그러면 자, 얘가 y는 x의 4제곱의 그래프입니다. 자, 이렇게 그려놓고 이제 우리가 뭘 해야 되냐면, 이번엔 조금 특이한 게 이 위에 기역에서는 a의 n제곱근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이번에는 a 빼기 b의 n제곱의 n제곱근이에요. 자, 얘가 지금 굉장히 복잡해. 그냥 단순히 a가 아니라 a 빼기 b의 n제곱근, n제곱, 걔의 n제곱근이야. 그러면 얘를 어떻게 써야 되냐면, 자, a 빼기 b의 n제곱, 얘의 n, 여기서 n을 쌤이 4라고 했으니까 여기 4라고 쓰겠습니다. 자, 의 4제곱근. 얘를 x라고 이렇게 두면, 자, x의 4제곱은 바로 a 빼기 b의 4제곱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얘는 지금 어떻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냐면 y는 x의 4제곱이라는 식과 y는 a 빼기 b의 4제곱이라는 이 값을 가지고, 자, y는 x의 4제곱의 그래프는 그렸고, 그러면은 y는 a 빼기 b의 4제곱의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a 빼기 b의 4제곱은 a, b 중에서 누가 더 크던지 간에 짝수 제곱을 하니까 항상 양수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선을 이렇게 그어서 y는 a 빼기 b의 4제곱이라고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자, 그러면 자, 이 교점의 x좌표가 바로 4제곱근 a 빼기 b의 4제곱이 되고, 자, 이 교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4제곱근 a 빼기 b의 4제곱이 됩니다. 자, 이 쌤 <clears throat> 설명하는 게 어려우면 한 두세 번 이렇게 본다고 생각을 하고 보고 이해를 해야 돼. 굉장히 어려운 내용이에요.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은 a 빼기 b의 n제곱의 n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이 a 빼기 b이면, 자, 얘 지금 한번 써볼게요. 얘 지금 4제곱근 a 빼기 b의 4제곱은, 자, 얘하고 얘가 사라지면서 절대값 a 빼기 b가 됩니다. 얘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앞에 붙이고 절대값 a 빼기 b가 돼요. 그러면 만약에 a가 b보다 더 크다면, a가 b보다 크다면 얘는 양수니까 그냥 a 빼기 b라고 쓰면 되고, 얘는 요 절대값 아니 얘도 양수니까 마이너스 갈호 a 빼기 b라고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그런데 이 마이너스를 분배 법칙을 하면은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돼서 b 빼기 a가 됩니다. 자, 쌤이 다시 이제 결론을 내릴게. 뭐라고 했냐면은 a가 b보다 크면, A 여기서 내가 좀 아까 말 실수했나? A가 b보다 크면 a 빼기 b가 0보다 크니까, 자, 이 절대값 안이 양수라서 그냥 a 빼기 b가 되고, 얘도 절대값 안이 양수라서 a 빼기 b에다 마이너스를 붙여서 얘는 이 교점의 x좌표는 b 빼기 a가 되고, 이 교점의 x좌표는 a 빼기 b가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지금 이야기하려는 거예요. 뭐냐면은 a가 b보다 작아, 즉 a 빼기 b가 0보다 작습니다. 자, 그러면 절대값 a 빼기 b는 음수가 되니까 앞에 마이너스를 붙이고 괄호를 해서 a 빼기 b라고 써야 되고, 그러면은 자, 얘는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돼서 b 빼기 a가 됩니다. 언제? A가 b보다 작을 때. 그런데 이 음수 쪽에 이 교점의 x좌표는, 자, 여기에서 마이너스 절대값 a 빼기 b에서 a 빼기 b가 0보다 작으면 마이너스를 붙이고 괄호를 붙여야 되는데, 저 절대값을 제거해야 되는데 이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그냥 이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바꿔서 플러스 a 빼기 b라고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러면 지금 a 빼기 b의 n제곱근, a 빼기 b의 n제곱의 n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이 방금 전에 a 빼기 b하고 b 빼기 a하고 두 개가 나왔잖아. 이 두 개가 나왔을 때 그때의 상황은 분명히 a가 b보다 작은 이 상황에서도 이렇게 두 개가 나왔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잖아. 그래서 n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이 a 빼기 b일 때 A가 B보다 항상 크다라고 말할 수는 없는 거예요. 이렇게 말할 수는 없어. A가 B보다 작을 때도 지금 여기에서 A 빼기 B라는 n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이 나왔기 때문에 얘를 항상 이렇다 할 수 없다. A가 B보다 클 때도 A 빼기 B라는 n제곱근이 존재하고 A가 B보다 작을 때도 A 빼기 B라는 n제곱근이 존재한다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디귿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디귿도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자, 디귿도 쉽지가 않아요. M과 N, 자, M이 N보다 작을 때 이번에는 A의 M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과 B의 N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이 같으면 A가 B보다 작다라고 했는데, 자, 얘는 지금 무슨 이야기냐면은, 자, 쌤이 그래프를 또 한번 그려야 되는데, 그래프를 그려야 돼요. M이 3이라고 하고 N이 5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보통 이렇게 문자로 줬을 때는 어떠한 경우라도 항상 성립해야지만 이 디귿이라는 명제는 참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걱정하지 말고 안 되는 예를 보여줄 때는, 되는 거는 얘가 된다고 해서 얘가 무조건 참이 되는 게 아니야. 하지만 안 되는 건 하나만 존재해도 얘가 거짓이 돼요. 자, 그러니까 지금 쌤이 안 되는 걸 지금 보여주려고 하는 거예요. 자, 얘는 A의, 자, M이 3이라고 했으니까 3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 B의 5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을 확인해 보면, 자, A의 세제곱근 얘를 X라고 두겠습니다. 그러면은 X의 세제곱은 A가 되고 Y는 X 세제곱과 Y는 A라는 두 그래프의 교점의 좌표가 바로 X가 돼요. 그래프의 교점의 좌표. 그런데 이 그래프를 그리면 어떻게 그릴 수 있냐면, 자, 이거 지금 잘 봐야 돼요. X가 1일 때 X에 1 넣으면 Y가 1이니까 1,1을 지납니다. X에 2분의 1을 넣으면, 자, 2분의 1, Y가 2분의 1을 세제곱하면 8분의 1이 돼요. 자, 2분의 1, 8분의 1, 8분의 1쯤에 한번 찍어서 그럼 이 점을 지나겠죠. 자, X가 2일 때는 2,8이니까 저 위로 올라가니까 얘들 한번 연결해서 그려보면, 자, 이런 그래프가 됩니다. 이런 그래프가 돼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B가 B의 5제곱근 얘를 P라고 한번 해봅시다. P. 자, 그러면 P의 5제곱은 자, B가 되고 Y는 P의 5제곱, Y는 B라고 이렇게 썼을 때, 아, P라고 쓰지 말고 그냥 X라 써도 되겠네. X라고. 자, 그냥 X라고 쓰겠습니다. X라고 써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EX하고 EX는 다른 X예요. EX하고 EX는. 왜 쌤이 갑자기 P에서 X라고 바꿨냐면 Y는 X의 4제곱 이 그래프를 그리려니까 얘가 지금 X축이잖아. 이 위에다 똑같이 그리려고 하니까 지금 P 말고 X라는 문자를 써야 되겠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자, 얘도 X가 1일 때는 Y가 1입니다. X가 1일 때 Y가 1. 자, 그런데 X가 2분의 1일 때 Y는 2분의 1에 5제곱을 하면 32분의 1이에요. 그러면은 자, X가 2분의 1일 때 Y가 32분의 1이니까 여기가 2분의 1, 32분의 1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프를 그리면 그래프가 자, 집중해서 이렇게 됩니다. 자, x가 0에서부터 1 사이일 때는 y는 x의 5제곱의 그래프가 더 아래쪽에 있고 x가 1보다 더 클 때는 y는 x의 5제곱의 그래프가 y는 x의 3제곱의 그래프 위쪽에 있어요. 그래프가 이렇게 됩니다. 자, 더 이상 이 그래프, 파란색 그래프와 빨간색 그래프의 위아래, 상하가 역전되진 않습니다. 그냥 이게 지금 고정이에요. 끝까지 계속 이렇게 갑니다. 파란색은 빨간색 밑에서 이렇게 갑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자, A의 m제곱근과 B의 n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이 같으면이라고 해서 같아. 이 제곱근이 같다고 하면 선을 어떻게 그어줘야 되냐면 이렇게 세로로 그어줘야 돼요. 세로로. 자, 이렇게 그어줬을 때, 자, 얘가 A가 되고 Y 값이, 그리고 EY 값이 B가 됩니다. 자, 이렇게 됐으니까, 자, A가 B보다 작다. 맞는 것 같잖아. 맞는 것 같아. 그런데 이 세로선을 0과 1 사이에서 세로선을 한번 그어보면, 여기 세로선을 그어보면, 자, 이 교점의 X좌표가 똑같기 때문에 얘하고 얘의 교점의 X좌표가 똑같기 때문에, 자, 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은 지금 같은 상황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그으면 얘가 A가 되고 이 교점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가면 얘가 B가 됩니다. 그러면 자, 이번에는 A하고 B 중에서 누가 더 크니? A가 더 크지. 그래서 자, 얘 지금 실수인 제곱근이 같을 때 1을 기준으로 해서 AB의 값이 역전이 된다는 사실, 뒤바뀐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그래프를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지만 디귿이 자, 항상 A가 B보다 작다고 말할 수 없겠지. 거짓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참은 기역만 참이니까 1번이 정답입니다.